풍성학려.
风声鹤唳。
서기 383년 전진의 황제 부견은 대규모 군대를 이끌고 남쪽으로 진격하여 동진을 침략하고 천하통일을 꿈꿨습니다. 동진의 재상 해안은 해석을 대장으로 삼아 적을 맞이하게 했습니다. 부견은 병력이 많아 곧바로 수양을 점령하고 이어서 협석을 공격할 준비를 했습니다. 동시에 부견은 주서를 동진에 보내 항복을 권유했습니다. 그런데 주서는 원래 동진의 관료였던지라 전진의 군사정보를 모두 해석에게 알려주었고 부견의 군대가 모두 도착하기 전에 선봉부대를 기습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해석은 이 제안을 받아들여 밤중에 부견의 군영을 기습했습니다. 전혀 준비가 되지 않았던 진군은 크게 패하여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진군은 승세를 타고 수양으로 향했습니다. 부견은 선봉이 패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놀랐습니다. 그는 수양 성벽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진군이 정렬을 갖추고 매우 위험 있어 보였습니다. 또한 멀리 팔공산을 바라보니 마치 산의 풀과 나무들이 모두 진군의 병사처럼 보여 불안해했습니다. 부견의 군대는 모두 비수 옆에 주둔해 있었습니다. 해연은 사자를 보내 진군이 조금 뒤로 물러서 우리 군이 비수를 건너게 한 후 다시 결전을 벌일 것을 제안했습니다. 승리에 대한 욕심이 강했던 부견은 적군이 강을 절반쯤 건널 때 맹공을 가하려고 해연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진군에게 후퇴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진군은 원래 사방에서 급하게 모아온 군대라 군심이 항상 불안했고 또 선봉이 패했다는 소식을 듣고 후퇴하라는 명령을 받자 모두가 다시 패했다고 생각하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해연은 진군이 크게 혼란에 빠진 것을 보고 기회를 잡아 병사들을 이끌고 빠르게 강을 건너 추격했습니다. 진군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쳤습니다. 도망치는 도중 바람소리와 학 울음소리를 듣고 모두 진군의 추격대가 온 것이라고 생각하여 몹시 두려워했습니다. 풍성학려는 바람소리와 학 울음소리에 놀라 도망치는 모습을 비유하여 극도의 공포와 불안에 떨며 허둥대는 모습을 이르는 사자성어입니다.